할렐루야. 오늘 금요일 밤이네요. 벌써 평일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십칠 장을 읽을 거예요. 오늘 레위기도 오늘로 마지막이에요. 음, 어떻게 한 주 동안, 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냈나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잘 살았길 바라고, 저는 머리를 잘랐습니다. 아주 산뜻하게 잘랐어요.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이 다가오니까 또 시원하게, 어, 보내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자, 우리 오늘 그럼 말씀 함께 읽기 전에 기도하고 함께 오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주님 하루 허락하시고 또 오늘 마지막 평일의 마지막이자, 어, 또 레위기 마지막 장을 읽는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읽으며 나아갈 때 주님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명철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레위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만약 어떤 사람이 자기나 다른 사람을 여호와께 종으로 바치기로 특별한 약속을 했다면 너는 그 사람의 값을 정하여라. 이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남자의 값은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은 오십 세겔이다. 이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 여자의 값은 은 삼십 세겔이다. 오 세에서 이십 세까지의 남자의 값은 은 이십 세겔이고 오 세에서 이십 세까지 여자의 값은 은 십 세겔이다. 태어난 지 일 개월 된 아기에서 오 세까지의 남자아이의 값은 은 오 세겔이고 여자아이의 값은 은 삼 세겔이다. 육십 세 이상 된 남자의 값은 은 십오 세겔이고 여자의 값은 은 십 세겔이며 그러나 십 세겔이다. 그러나 너무 가난해서 값을 치를 수 없는 사람은 제사장에게로 데려가라. 데리고 가거라. 제사장은 그 사람이 낼 수 있는 값을 정해 주어라. 만약 여호와께 바치기로 약속한 것이 여호와께 제물로 바치는 짐승 가운데 한 마리라면 그 짐승은 거룩하게 되므로 그 짐승을 대신해서 다른 짐승을 바칠 수 없다. 좋은 짐승을 나쁜 짐승으로 바꿔서도 안 되고 나쁜 짐승을 좋은 짐승으로 바꿔서도 안 된다. 만약 바친 짐승을 다른 짐승과 바꾸면 두 짐승 모두 다 거룩하게 바친 것이 된다.
만약 여호와께 바치기로 약속한 것이 여호와께 바칠 수 없는 부정한 짐승이라면 그것을 제사장에게 가져가거라. 제사장은 좋은 짐승이냐 나쁜 짐승이냐에 따라 그 값을 정하여라. 제사장이 정하는 값이 그 짐승의 값이 될 것이다. 그 짐승을 다시 사려면 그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사라. 누구든지 자기 집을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하여 바치려 하거든 제사장은 그 집의 값을 정하여라. 집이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 그 값을 정하여라. 제사장이 정하는 값이 그 집의 값이 될 것이다. 그 집을 다시 사려면 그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사라. 그러면 그 집, 집은, 그 집은 원래 주인의 것이 될 것이다. 자기 밭 가운데서 얼마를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하여 바치려 하면 그 밭의 값은 그 밭에 얼마에, 얼마나 많은 씨를 뿌릴 수 있는가에 따라 정해질 것이다. 보리씨 한 호메를 뿌릴 수 있는 밭의 경우는 그 값이 은 오십 세겔 가량 될 것이다. 기쁨의 해에 자기 밭을 바치려 하면 그 밭의 값은 제사장이 정하는 대로이다. 기쁨의 해가 지나서 자기 밭을 바치려 하면 제사장은 그 밭의 정확한 값을 계산하여라. 제사장은 다음 기쁨의 해까지 몇 년이 남았는가를 헤아려 정하여라. 그래서 남은 연수에 따라 값을 정하여라. 밭을 값, 바친 사람이 그 밭을 다시 사려면 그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사라. 그러면 그 밭은 원래 주인의 것이 될 것이다. 그가 밭을 다시 사지 않거나 그 밭이 다른 사람에게 팔렸으면 다시는 그 밭을 살 수 없다. 기쁨의 해가 돌아와서 그 밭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할 때도 그 밭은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된 밭으로 남아 영원히 제사장의 재산이 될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 자, 가족의 땅 가운데서 얼마가 아니라 자기가 산 밭을 여호와께 바치려 하면 제사장은 그 다음 기쁨의 해까지 몇 년이 남았는가를 헤아려라. 그리고 그 땅의 값을 정하여라. 그 밭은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된 땅이 될 것이다. 그러다가 기쁨의 해가 돌아오면 그 땅은 원래 주인의 것이 되어 그 땅을 판 가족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값을 정한 다음에 값을 치를 때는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계산하되 이십 게라를 한 세겔로 하라.
첫 새끼는 따로 바치지 않더라도 여호와의 것이므로 짐승의 새끼를 첫 새끼를 거룩히 구별하여 바칠 수는 없다. 소든 양이든 첫 새끼는 여호와의 것이다. 만약 바치려 하는 것이 부정한 짐승이면 바치려는 사람은 그것을 제사장이 정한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다시 살 수 있다. 만약 그가 짐승을 다시 사지 않으면 제사장은 자기가 정한 값으로 그것을 팔아라. 백성이 여호와께 바치는 예물 가운데에 특별한 것이 있다. 그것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짐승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의 재산 가운데서 밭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예물은 다시 사거나 팔 수 없다. 그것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여호와께 바친 사람은 다시 살 수 없으니 그런 사람은 죽여라. 모든 작물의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다. 밭의 작물이든 나무의 열매이든 마찬가지이다. 그것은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다. 그 십분의 일을 되돌려 받으려면 그 값의 오분의 일을 더하고 다시 사라. 소떼와 양떼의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다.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짐승을 지나가게 하여 열 번째에 해당되는 것은 여호와의 거룩한 짐승이 될 것이다. 소떼나 양떼의 주인은 나쁜 것 가운데서 좋은 것을 가려내지 마라. 짐승끼리 서로 바꿔치기 하지 마라. 만약 바꿔치기를 하면 두 짐승 모두 다 거룩하게 되어 그 짐승들을 다시 살 수 없게 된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아멘. 자, 오늘로 이 레위기 이십칠 장까지 레위기 모두 말씀, 모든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어, 이 레위기는 여호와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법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거래를 하거나 서로 여러 가지 어, 활동들을 할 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어, 가르쳐 주신 그 규칙 아래에서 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도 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에서 화평하고 그 안에서 어, 화합하고 이렇게 잘 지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의 뜻을 받들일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 정말 보기에 아름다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길 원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을 잘 보면 레위기 말씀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잘 할 수 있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사람도 사이좋게 지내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도 잘 관계 맺고 잘 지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도 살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았나요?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았나요? 아, 우리 주말 이틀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 또 좋은 시간들, 우리를 지나치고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과 화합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한 주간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어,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 거, 귀한 삶을 살아가 평안한 밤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치는 기도 오늘도 주님 알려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평안한 밤 되시고 우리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